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 갑자기 여름이 다시 찾아온 양 굉장히 무덥고 습한 날씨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지금까지 누락되었던 지난주에 주문하셨던 것들 거의 마무리를 다 했기 때문에 설레는 마음으로 택배 기다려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꽤 오랜 시간 동안 댓글을 중지해 왔습니다. 한두 분께서 저희 고객님이셨던 분들 중에 한두 분께서 악질적으로 댓글을 저희 영상마다 따라다니면서 앞으로 끈질기게 다 하셨던 그 모습이 너무나 큰 스트레스였기 때문에 차라리 반년 가까이 댓글을 닫아 놓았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가다 보니 고객님들과의 소통 창구가 없고, 그리고 저희가 낮 시간 동안 연락이 되지 않을 때 고객님들께서 혹시 여기가 의심할 만한 곳은 아닌가 라고 조금 처음 주문하시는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셔서 저희가 댓글창을 다시 오픈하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있지도 않은 사실을 가지고 과장되게 허위 사실을 유포하시는 여러 분인 줄 알고 여러 명인 줄 알고 봤더니 한 분께서 또 댓글을 여기저기 달아놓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것은 안 되겠다. 어차피 저희 고객님들이시라면 저희랑 통화나 문자를 통해서 일을 해결하려고 하시지, 이렇게 댓글을 통해서 이의 장사를 망쳐보겠다 이런 식으로는 하지 않으시거든요. 이를 나쁘게 하려는 의도가 다분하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분의 의도는 저희가 알겠으나 제가 차라리 의구심을 받고 의심을 받더라도 댓글은 보지 않는 것이 대신 여러분들께서 소통하실 수 있게 저희가 요즘 들어서 느끼시는 거겠지만 저희 문자나 전화를 받는 속도가 예전보다 조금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일과 중에도 택배를 포장하는 중에도 가급적이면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하니까요. 자, 오늘 예쁜 다육이들 설명드리기 전에 조금 우울한 소식을 먼저 전해드렸는데요. 드릴 영상은 저번 영상에서 빠뜨린 아이들 중에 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아쉬운 마음에 담아보았습니다. 핑크팁스라는 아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13cm 정도 되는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은은하면서도 맑은 톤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아이는 쨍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은은하면서 약간 톤 다운된 파스텔 인디안 핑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사한 느낌으로 즐기시기에 좋은 목대 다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생으로 2두에서 3두로 가는 금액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건강한 군생 다육이, 꽃 같은 다육이 원하셨다면 핑크팁스를 꼭 추천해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요, 미스터 선샤인이라고 저희가 목대가 조금 단단한 목질화된 딱 하나의 아이를 보여드렸는데요. 작은 사이즈로 조금 저렴해진 가격대로 선보여 드리는데요. 요렇게 가운데가 약간 지금은 보라색으로 보여지는데 복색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색감이 동시에 보여지는 미스터 선샤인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 13cm에 심겨져 있는 군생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색감이 굉장히 맑고 영롱합니다. 탑핑크라는 아이인데요. 은은한 핑크로 점점 이렇게 얼굴이 다져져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아이 잎장이 굉장히 얇으면서 여리여리한 모습이라 여름을 어떻게 잘 견딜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화상을 입지도 않고 잎장이 쪼그라들지도 않고 이 모습 그대로 아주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외유내강이라고 하죠. 내력을 가지고 있는 탑핑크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살구꽃같이 예쁜 아이는요, 아주 단단한 모양같이 제가 햇빛에 그냥 직사광선으로 이 아이를 내리쬐고 있는데도 아주 강한 느낌으로 처음에는 꼿꼿한 느낌을 보여주더니 이제는 예쁜 색감까지 보여줍니다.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 5cm 풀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흑화연입니다. 아주 좋은 품종의 포도로 담근 와인 빛감을 내고 있는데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아직 성그러진 그런 포도 색감이 아닌 잘 익은 포도의 색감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만 어떻게 이렇게 빨갛게 익을 수가 있을까요? 예쁜 흑화연도 5cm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언제나 인기가 많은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군생이 예전에 참 귀했는데요. 이렇게 대품에 약간 품종이 개량된 듯한 아름다운 러블리 로즈 얼큰이 여러분들께 좋은 가격으로 선보여 드립니다. 자, 이렇게 대가 꼿꼿이 자라게 되는 러블리 로즈는 흔하지 않고요. 좀 구불구불하게 선이 휘어지면서 볼품없이 자라게 되는 게 러블리 로즈의 또 특징인데요. 저희 러블리 로즈는 이렇게 얼굴이 좀 짱짱하면서 크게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사에서 이렇게 국산의 종자를 가지고 자라났기 때문에 이렇게 짱짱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저희 외갓집 다육이의 러블리 로즈 특징인데요. 삼두 군생 이상으로만 발송이 될 겁니다. 아이는 레드빈이라는 아이입니다. 강낭콩색을 많이 닮았어요. 약간 팥죽색 같은 요 예쁜 아이는 이제 물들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짙어진 팥죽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는요, 셀 수 없이 많은 자구를 품고 있고요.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는 13cm입니다. 요번에 나온 신품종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란색 끼로 금이 살짝살짝씩 보여지는 모습인데요. 이 아이는 열화 현상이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금과 교배된 예쁜 종자라고 하네요. 낮에 보셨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되게 신비한 색감이 이 아이를 감돌고 있거든요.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 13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존재감 있는 아이, 낮에 빛에도 강하고 그리고 이 잎장 두껍기도 굉장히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드릴 이 아이는 니주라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은은한 아이의 느낌인데요. 보시기에도 짱짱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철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철화가 가지고 있는 샴페인종 같기도 한데요. 이 힘줄이 없는 걸 보니까 샴페인종은 아니지만 굉장히 짱짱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주 이 아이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 7.5cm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자그무라는 아이인데요. 썸네일을 보시고 이 아이 많이 기대했는데 왜 설명해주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셨던 그런 아이인데 제가 실수로 빠뜨렸던 아이입니다. 자그무 이 아이 얼핏 보면 약간 홍포도 같기도 해요. 홍포도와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다육이를 종자 개량해서 만들어낸 신품종이라고 합니다. 지금 식물 사이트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잘 달궈지지 않은 아이가 3만원 정도씩 판매가 되는데요. 저희 오늘 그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땡글땡글 잘 익은 붉은 포도 같은 아이를 25,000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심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 12cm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랜덤으로 발송하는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보내드리고 지금보다 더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는 마지막 애플멀로입니다. 애플멀로 너무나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너무 안타까운 게 여기 제가 손으로 조금 분을 만져가지고 얼룩덜룩한 모습이 있는데 이 아이가 바로 애플멀로입니다. 이 끝은 요렇게 붉고 맑은 빨강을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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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까지 맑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저희 지금 가지고 있는 사이즈가 13cm, 14cm 그리고 9cm짜리 포트가 있는데요. 14cm는 지금 끝에, 손톱 끝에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공개하긴 일러서 물이 드는 아이들부터 먼저 보여드리는데 그냥 일반 멀로하고는 다르게 좀 동글동글하면서 붉은색 표현이 더 잘 되는 그런 종자의 신품종입니다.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아서 외갓집 다육이에서 최초 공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맑은 느낌으로 조금 생소한 느낌으로 이게 멀로인가 진짜? 라는 느낌이 들 만큼 예쁜 모습을 보여줄 멀로를 오늘 마지막 다육이로 보여드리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가격과 나중에 출시되었을 때 가격은 완전히 다르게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좀 밝은 날에 보여드리지 못해 아쉬운, 그러나 받았을 때 영상보다 더 예쁘다라고 생각될 만한 아이들 쭉 보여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쉽게도 댓글은 저희가 한동안 또 막아놓을 예정이지만 문자나 전화로 언제나 소통 가능하도록 좀 신속하게 여러분들 연락을 받을 예정이니까요. 진정한 저희의 고객님들은 댓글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